안녕하세요. 필라자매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운동은 허리 안정화와 그리고 골반 교정에 탁월한 브릿지 운동입니다. 동작 미리 보시면 첫 번째 동작은 매트에 누우신 선상에서 무릎 세워주시고요. 골반을 배꼽 쪽으로 끌어당겨서 척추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. 이때 내 목과 어깨에 너무 무리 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두 번째 동작 숄더 브릿지는 첫 번째 브릿지 동작과 이어서 내 한쪽 다리만 사선으로 쭉 뻗어내신 상태에서 골반 위아래로 움직이실 거예요. 무릎 사이 벌어지지 않게 조심, 그리고 양쪽 골반 높이가 뒤틀어지지 않게 같은 선상에서 움직일 수 있게 노력해 주실게요. 첫 번째 브릿지 동작 오 회 시작할게요. 골반을 강아지 꼬리 숨기듯이 말아서 엉덩이 올려줍니다. 하나, 그리고 내려옵니다. 마시고 준비, 내쉬면서 엉덩이 up 하시고 이때 무릎 사이가 좁아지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실게요.
둘,
양쪽 골반이 툭툭 떨어지지 않게 두 발바닥을 꼭 눌러서 양쪽 골반 동일선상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
셋,
올라오고 내려올 때 내 허리가 과하게 꺾이는지, 그리고 내 어깨랑 목이 아프지 않은지 무리 가지 않게 조심하실게요.
넷, 자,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다섯 올라갈게요.
자, 이제 두 번째 동작 숄더 브릿지 오른발 뻗어 오 회 시작할게요. 첫 번째 브릿지와 동일하게 골반 끌어당겨서 엉덩이 up 올라갈게요. 내 오른쪽 다리 사선으로 쭉 뻗어내시고 그 상태에서 골반 틀어지지 않게 해서 위아래로 up and down 시작.
하나,
둘, 뻗는 다리는 쭉 뻗어내시고 지지하는 다리는 완벽히 지지해 주실게요. 양손 바닥 꽉 눌러주셔도 괜찮으세요. 셋, 넷, 올라오고 내려올 때 내 골반 흔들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다섯 개. 잘하셨어요. 이제 바로 반대발 왼쪽 다리 쭉 뻗어서 오 회 시작해 볼게요. 골반 끌어당겨서 엉덩이 up 시켜주시고
하나,
내려갈게요.
둘,
양쪽 골반 틀어지지 않게 up. 다시 내려주시고요. 코로 마시고 준비, 올라갈 때 후.
셋,
골반 끌어당겨서 척추 아래쪽부터 말아서 올라가시고요.
넷,
자, 이제 마지막 다섯 개, 다섯. 또 마무리 천천히 윗등부터 내려오시고요. 롤 다운. 네, 좋아요. 잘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